안녕하세요. 동남아풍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공간으로 북한강 지역의 아름다운 풍경 속에 자리하고 있는 메콩카페를 소개해드립니다. 메콩카페의 운영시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오전 10시부터 오후 8시까지이며 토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오전 10시부터 오후 9시까지입니다. 주차장은 카페 앞에 주차장이 있으며 주차 요금은 무료입니다. 음료 메뉴로는 아메리카노를 기준으로 가격은 7,500원에서 9,500원 사이입니다. 베이커리는 종류가 많지 않으며 메콩 브런치와 피자 등 브런치도 판매합니다. 브런치는 평일에만 주문할 수 있습니다. 카페 내부는 큰 통창으로 푸른 강물이 흐르는 북한강을 볼 수 있습니다. 야외에 프라이빗하게 이용할 수 있는 오두막이 있으며 이용시간은 최대 2시간입니다. 내부에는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별관은 좌식으로 이루어져 있고 중간 라인으로 작은 연못이 있는데 이곳에서 닥터피쉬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카페 옆쪽으로는 반려견 운동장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메콩카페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